이번에는 지하철에서 할 수 있는 운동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지하철에서 앉아있을 때 할 수 있는 운동 방법입니다. 두 다리를 벌려주신 상태에서요. 저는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. 어느 부위의 근육 운동이 되는지 우선 제가 쉽게 이 공을 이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허벅지 안쪽에 있는 내전근을 안으로 저항하듯이 꾹꾹 눌러주시면 되는 건데요. 바닥에 있는 시트를 발 아래로 눌러주신 상태에서 허벅지를 조여내셨다가 천천히 풀어내시는 거예요. 다시 안으로 꾹 눌러주시면서 풀어주시고, 네, 안으로 천천히 수축하셨을 때 십 초간 유지하셨다가 천천히 풀어줍니다. 다시 한 번 더 눌러주시고, 자, 이때 천천히 뒤꿈치를 끌어올려주시고 뒤꿈치 낮춘 상태에서 계속 허벅지 안으로 수축해 볼게요. 풀어주셨다가 다시 안으로 꾹 눌러주시고, 네, 뒤꿈치 끌어올리신 상태에서 유지하셨다가 뒤꿈치 다운, 허벅지 안으로 더 수축. 네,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는데요. 네, 공을 내려놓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안쪽으로 허벅지 안쪽에 계속 눌러주세요. 이 상태에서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긴장을 풀지 않으시고 그대로 뒤꿈치를 끌어올려주시고요. 뒤꿈치를 낮추셔서 다시 계속 허벅지 안쪽끼리 눌러줍니다. 네, 십 초간 유지하셨다가 다리 천천히 풀어주시고 다시 안으로 모아주셨다가 허벅지 안쪽 힘끼리 계속 꾹꾹 눌러주시고 그 느낌 계속 느껴가시면서 자, 뒤꿈치 끌어올려줄게요. 네, 좋아요. 천천히 뒤꿈치 낮추고 천천히 풀어줍니다. 마지막이에요. 다시 허벅지 안쪽끼리 꾹 눌러주셨다가 뒤꿈치 끌어올려주시고 뒤꿈치 낮추셔서 두 다리 천천히 풀어줍니다. 네, 이 상태에서 양다리 앞으로 밀어주시고 네, 편안하게 휴식합니다. 이번에는 지하철에서 서 있는 동안 할 수 있는 운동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
자, 지하철에서 대부분 스마트폰을 보면서 고개를 아래로 숙여주시는데요. 네, 이런 동작을 지속적으로 하시게 되면은 거북목 증후군이나 일자목 증후군으로 목에 디스크가 올 수 있는 확률이 높으신데요. 네, 이 스마트폰을 아래로 보지 마시고 스마트폰을 뒤로 얹혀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스트레칭을 해줍니다. 이때 이 스마트폰이 베개라고 생각하시고요. 경추 뒷부분에 있는 이 선에 따라서 천천히 목을 뒤로 젖혀주세요. 이 상태에서 천천히 네, 경추선에 따라서 꾹 눌러주시고 한 번 더 시선 천장을 바라보시면서 네, 목을 꾹 눌러주듯이 네, 머리는 긴장을 풀어내신 상태에서 스마트폰에 기대어줍니다. 한 번 더 내려오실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트위스트. 이번에는 오른쪽 뒷부분에 있는 경추선에 따라서 꾹 눌러주시고 이번에 오른쪽으로 트위스트. 왼쪽에 있는 목 뒷부분에 있는 경추선을 꾹 눌러줍니다. 시선 다시 바닥에 바라보셨다가 시선 정면에 바라보시고 마무리합니다. 네, 잘 따라해 보셨나요? 앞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오늘 배운 동작을 기억해 두셨다가 건강하고 멋진 내 몸을 상상하며 시행해 보도록 하세요.